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 스포스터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바이크이죠. 이 모델의 명칭은 할리 데이비슨에서 출시한 아이언 팔팔삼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흔치 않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또 이천십팔 년식이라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 아이언 팔팔삼 모델이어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바이크입니다. 또 저희가 입고하면서 기본적인 소모품도 모두 교체를 완료했기 때문에 가성비 대비해서는 따로 손볼 게 없는 컨디션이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자부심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바이크는 저희 앞으로 명의 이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실 필요 없이 명의 이전으로 깔끔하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십팔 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 판매하는 금액은 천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면 하단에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반드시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유튜브 광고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더 있기 때문에 댓글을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광고 예정인 바이크도 더 볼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아이언 팔팔삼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언 팔팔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타입으로 나오는 모델입니다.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어서 스마트키가 확실히 실용성이 좋죠. 또 스마트키 타입부터는 사이렌이 들어가기 때문에 키 없이 바이크를 움직이면 사이렌이 엄청 울립니다. 그래서 이런 도난 방지 기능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 채널 에이비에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전면부 라이트는 이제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제 엔진가드 좌우로 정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이제 포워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아이언이 미들 스텝인데 앞으로 뺐기 때문에 장거리 가실 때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옆에 saddlebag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은 이제 리어 짐대에 쓸 수 있게 짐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이언 이제 신형 같은 경우에는 뒤에 포크도 조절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뒤에 이제 조절하시면 preload가 가능해서 감쇄력을 조금씩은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또 앞에 포크 슬라이더 할리 크롬 모델로 되어 있네요. 또 상단부 보시면 폰 거치대와 뒤에는 고속 전원 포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또 주유캡, 튜닝캡으로 변경되어 있고요. 그립도 핸들, 이제 핸들 그립, 튜닝 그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또 뒤에 보시면 이제 리어 등받이 sissy bar도 있어서 원터치 타입으로 낄 수 있는 할리 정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끼고 바로 탁 하면 찰칵하고 껴지기 때문에 편리하고, tandem 시트도 뒤에 가지고 있으니까 동승자 태우실 거면 tandem 시트 장착하시고 타시면 되죠. 또 아이언 팔팔삼에 없는 tandem 발판도 추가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 배터리 충전하시기 편하게 씨텍 충전 단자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옵션도 일반적인 아이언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게 장착이 더 되어 있고, 정비 내역 같은 경우에 꽤 많이 정비되어 있어서 제가 하나씩 또 살펴드릴게요. 입고하면서 앞뒤 타이어 신품으로 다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뒤쪽도 이제 신품으로 장착을 완료했죠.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 앞쪽은 이제 새 거고요. 뒤쪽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도 이제 삼 종 오일 다 교체 완료해서 올 시즌까지는 신경 쓸 것 없이 그대로 타시기만 하면 되는 컨디션이 참 좋은 상태입니다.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검사와 정기검사가 신설되었는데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들은 모두 저희 앞으로 명의전을 완료해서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는 분이 바이크를 받으시면 이제 등록하실 때 변경 신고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작성하고 등록하시면 번호판도 그 지역 번호판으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문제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또 정기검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가지고 오는 바이크가 불법 튜닝된 바이크 자체가 없습니다. 또 구조 변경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신고필증에 구조 변경 사항을 제가 반드시 확인하고 가져오기 때문에 나중에 정기검사가 돌아와서 검사를 할 때도 문제없이 정기검사까지 가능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한 달 이내 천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 어디든 계약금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바이크와 서류를 가지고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육안으로 점검을 하시고 잔금을 해주시면 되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이 마음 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제주도는 불가능하고 또 카드 결제하시는 분들은 카드 결제하시는 금액만큼은 미리 결제를 하고 내려가야 되니까 이 점은 유념을 해주시고 또 탁송비는 별도이기 때문에 이 점도 유념해 주시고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무사고 무슬립이고 이제 꽁이 있는 부분들은 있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오른쪽으로 미세하게 기스나 꽁이 있어서 머플러 커버 쪽에만 살짝 이렇게 기스가 있습니다. 레버나 미러 쪽은 거의 티나지 않고 긁힌 자국이 있는데 거의 티가 나진 않습니다. 반대편도 이제 자꿍이 있어서 레버 쪽하고 이런 미러 쪽은 제가 살짝 도장해놔서 티가 거의 나진 않네요. 또 엔진 가드가 꿍하면서 막아줬기 때문에 엔진 가드에만 이제 기스들이 있어서 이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리어 윙카도 이제 꿍할 때 살짝 기스 나면서 미세한 기스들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영상 보고 계시겠지만 음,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도 또 색상도 이제 실물로 보셨을 때 회색이랑 약간 갈색이 섞여 있는 색상이기 때문에 뭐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아이언 팔팔삼 특징은 이제 트윈 이기통 방식이고 공랭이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여도 배기음이 조금 거칠면서 어, 타는 맛이 있는 배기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들어보시면 순정이어도 확실히 공랭 엔진이기 때문에 그 할리의 특유의 배기음이 확실히 있습니다. 아이고, 시동 걸었더니 다 떨어지네요. <laughs> 번호판 플레이트 떨어지고 스마트 키도 떨어져서 아이고, 다시 주워야죠. 네, 그래서 타보시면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바이크이고요. 또 엔진 미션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컨디션이 너무 좋은 아이언 팔팔삼의 영상을 보셨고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영상 보신 대로 따로 손볼 것 없이 바로 주행만 하시면 되는 컨디션이 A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는 저희 바이크잇슈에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